안녕하세요.
졸업 준비 잘 돼가냐?
아, 시간이 너무한가요?
시간이 안 가? 이거 한번 해볼래?
뭔데요?
학교 생활을 다시 한번 할 수 있다는 그 전설의 게임 지티에이 영제. 졸업 전에 안 해본 사람이 없다던 그 게임.
지티에이 영제? 할래요. 돈 받아요?
학생증 병신아.
어우, 맛 좋아.
게임을 시작하려면 스타트를 누르세요.
오, 다시 입학한 기분인데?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세요. 조교, 복학생, 신입생, 신입생. 세모 버튼으로 지나가는 선배님들에게 인사를 하세요.
아, 맞아. 아, 인사보다 찡이 깍듯하게.
술 한잔하자. 술 한잔하자.
선배에게 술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수락하시겠습니까?
선배랑 하면 술자리? 나 불편하지. 신입생인데. 거절.
신입생은 술자리를 거절할 수 없습니다.
아니, 그럼 왜 물어본 거야?
마셔, 마셔. 먹고 죽어.
마셔야지 어쩌겠어. 마셔.
간경화에 걸렸습니다. 계속하시겠습니까?
아, 뭐야, 한 잔 먹었다고. 얼마나 퍼먹었다고 강경화야. 아이씨. 그래, 계속 해봐.
간경화 상태로는 학교를 다닐 수 없습니다.
아니, 왜 물어봤냐고, 씨.
재입학하시겠습니까?
아, 신입생 안 해. 복학생 할래.
복학생.
아, 재미난 거 없나.
신입생 무리를 발견했습니다.
오호, 풋풋한 신입생.
친해지시겠습니까?
음, 음.
친해져야지.
음.
밥값이 없으면 신입생은 복학생을 상대하지 않습니다.
아니, 쓸데없이 현실적이야. 어? 이런 건, 아씨, 짜증난다. 설마.
고학번 선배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 오,
고학번 선배와 시비가 붙었습니다. 싸우시겠습니까?
오, 드디어 싸우는구만. 응? 덤벼. 응. 무기, 무기, 무기.
주먹, 붐마이크, 강의실키, 오토바이, C스탠드.
오, C스탠드. 이거 세겠다. 덤벼.
C스탠드는 무거워서 휘두를 수 없습니다.
아, 그거 왜 넣어놨어? 어? 아무거나.
제트원.
오, 제트원. 그래, 이걸 떡.
고학번 선배가 쓰러졌습니다.
별것도 아닌 게 십이야, 씨. 어?
제트원이 파손되었습니다.
장비를 이래 부스러뜨리면 어떡해? 아? 이리 와, 이리 와.
아, 아, 그 실제 탕 아저씨 진짜 장난하나 지금.
재입학하시겠습니까?
여보세요? 어, 왜? 오늘이 졸전이야? 어, 날짜 벌써 그렇게 됐네. 알겠어. 지금 곧 갈게. 어.
컷.